할렐루야. 호산나교회 주일 예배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삼월 마지막 주일이고 또 봄이고 어, 벚꽃이 폈습니다. 이제 이번 주 되면은 만개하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나들이를 가시는 분도 많을 텐데 어, 그 벚꽃을 이제 만개하는 순간이 얼마 안 되지만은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서 벚꽃을 보면서 여러 가지 마음에 개인적으로 느끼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분들의 댁에서 뭐 걸어오시거나 셔틀 타고 오시거나 하면 벚꽃을 보시게 될 텐데 벚꽃의 기둥을 보니까요, 너무나 고목인 거예요. 너무나 이 볼품이 없는 겁니다. 너무 투박한 겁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벚꽃을 맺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미꿈소 비전센터 지으면서 참 어려운 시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주차가 어렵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정말 가지처럼 열매를 맺을 때까지, 꽃잎을 아름답게 맺을 때까지 우리가 그렇게 눈물로 씨앗을 심는 마음으로 고목이 되어서 우리 아름다운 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가 세상을 향해 감당해야 될 아름다운 일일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오늘도 힘껏 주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세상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봄처럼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 같이 고백합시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다시 한번 노래합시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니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죽음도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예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한 번 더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한 번 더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마침내 꽃들이
영광의 주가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다시 한번 우리 손을 들고 찬양합시다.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